코로나19로 지난 3년 사이 계속해서 취소나 축소됐던 예비군 훈련이 4년 만에 정상화됐습니다. 분대 단위로 훈련을 전개하면서 영상으로 모의 전투를 하는가 하면 장비를 착용하고 시가지 전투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훈련 현장에 이병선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전방의 스크린에 적 한 개 분대가 주둔지에 침투해온 상황이 펼쳐집니다. 민간인이 섞여 있고 적의 숫자만 60여 명인 상황에서 침착하게 사격을 이어갑니다. 실시간으로 점수가 기록되는 훈련 특성상 현역을 방불케 하는 집중력이 발휘됩니다.
2사로 전방 집중 사격.
청군과 황군으로 갈려 상대를 섬멸하는 시가지 전투, 현대화된 장비가 실전 같은 훈련을 이끕니다. 이 예비군 훈련장에서는 실제 시가지 교전 전투를 할 수 있도록 꾸며져 있습니다. 이곳에서 장비로 된 사격에 맞게 되면 이렇게 사망 처리됩니다. 사이렌이 울리고 교전이 시작되면 각자 위치에서 장애물에 엄폐해 기회를 노리고 사격 뒤에는 신속하게 다시 이동합니다. 버스를 사이에 두고 마주친 상대와의 총격 끝에 사망자도 속출합니다. 마일즈 장비에 달린 알람을 통해서 경상과 중상, 사망 등이 구분되는데 각 분대의 점수와 직결되기 때문에 긴장을 놓을 수 없습니다.
실제 가용한 공간과 지형 그리고 장애물들을 구성하여서 실제 임무 수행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훈련하고 있습니다.
육군 제36사단이 코로나19로 취소 또는 축소됐던 예비군 훈련을 4년 만에 정상화했습니다. 코로나19 직전 도입됐던 현대화 장비가 이제야 제대로 빛을 보게 됐습니다. 분대 단위로 점수를 매겨 우수한 조는 2시간 일찍 훈련을 마치는 등 혜택을 주고 20대 젊은 간부들이 평가단으로 참여해 식사 메뉴를 고르는 등 세심함까지 갖췄습니다. 예비군 훈련은 형식적이라는 비판에서 벗어나 실전에 대비하는 예비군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읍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